안녕하세요. Panamera_TV입니다. 2022년 9월 22일 매일매일 맘편한 미국 주식 한 주씩 474일차 SPLG 248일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스파이더 포트폴리오 S&P 500 ETF SPLG. 부처님, 제게 더 큰 고난과 시련 주시고 이를 극복할 용기와 지혜 주소서. 2022년 3월 9일 낙산사에서. 네, 저는 227일부터 SPLG를 꾸준히 한 주씩 모으고 있습니다. 작년 9월 28일 이맘때쯤에 시작을 했었고요. 그전에는 컴프랑 DIA라는 ETF를 하루 한 주씩 사고 있었습니다. 제가 언뜻 보기에 제일 최고점은 아마 요맘때쯤 12월 말에서 1월 달쯤이 제일 최고점이네요. 그래서 56불까지 올라간 적이 있었고요. 56.38불에 산 게 최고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는 여지없이 후두두둑 떨어져서 보시면 43불일 때가 6월달입니다. 6월달 때 되게 안 좋았잖아요. 그 다음에 최근에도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지난 시간 473일차 9월 20일 SPLG를 45.6불에 미국 시간 기준으로 샀습니다. 어제 오후 5시 45.2불에 샀고요. FOMC 금리 인상 결정이라고 해서 그런데 프리마켓도 그렇고 장 초반도 그런데 새벽 3시쯤에 이제 그때 발표가 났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급하게 롤러코스터를 타다가 결국은 마이너스 6.8%로 마감되었습니다. 저야 신경 안 쓰고 자다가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또 아우 또 떨어졌네 그 정도인데요. 하여튼 요즘 장은 쉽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이 멘탈 싸움이라는 것 같은데 이게 물론 저는 큰 돈을 바라는 건 아니고 시장 수익률보다 조금 더 높은 정도로 꾸준히 적립하면서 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저까지도 이렇게 스트레스 받을 정도면 다른 분들도 더 심하실 것 같아요. 어찌됐건 종가는 44.38불, 손익단가 50.63불, 평가손익은 마이너스 2,000불, 수익률은 마이너스 12%, 잔고는 248주. 이렇게 힘들고 외로운 시기에 꾸준히 한 주씩 세월을 기다린다는 심정으로 1000주를 목표로 모으고 있겠습니다.
오늘의 명언 말씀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 9월 22일 나는 폭풍우를 두려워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배를 운항하는 방법을 배우는 중이기 때문이다. 헬렌 켈러. 출처 좋은 생각 명언집 마음의 평화였습니다. 여러분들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건강이 제일 우선입니다. 그래서 건강 잘 챙기시고 그래야만 돈도 열심히 벌 수 있을까요? 여러분 힘내세요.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Panamera_TV였습니다.